저에게는 재수 선행반을 하이퍼에서 보낸 친구와 윈터스쿨을 하이퍼에서 보낸 친구가 있었는데 그 둘은 둘 다 하이퍼가 쾌적한 환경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빡센 관리를 해준다는 장점을 언급했습니다. 저는 그 점들이 마음에 들어 하이퍼를 다니기로 결심했습니다. 저는 공부가 안 될 때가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담임 선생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요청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상담을 한다고 해서 바로 공부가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목표를 다시 상기시켜 주실 수 있다는 점에서 담임 선생님께서 그런 점에서 저는 슬럼프를 극복하는 데는 상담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주말에 풀었던 모의고사들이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이는 실전 감각도 키워주고 또한 약점을 파악할 수 있게 해줘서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는 9월 평가원 전까지 제가 시간이 많고 여유로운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9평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시간이 급박해지고 후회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시간 관리를 잘 하시고 후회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